이게 샤이니님에게 굉장히 필요한.
리얼리?
<laughs> 얼마?
아유, 사람들이 수동적이야. 그렇구나.
그런데 20대 중반이 안 되죠.
<laughs> 여러분, 해보세요. 듣지만 마시고 제발. <laughs> 이제 남편분 얘기를 잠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남편분이 입사 3년 만에 7천만 원을 모았다고.
저희 남편이 되게 다행이었던 게 <laughs> 되게 단순해요. 은행에 갔는데 은행원분이 월급에 이만큼을 이제 적금 드시면 된다라고 알려준 거예요. 근데 그게 거의 70% 가까이 됐었던 거예요. 급여에. <laughs> 굉장히 높았죠.
야, 그 은행원분 자 멋지시네.
네, 굉장히 높았죠. 그거를 한 4개로 쪼개가지고 적금을 들었던 거예요.
예.
근데 남편이 정말 단순해가지고 그걸 그냥 지키려고 한 거예요. <laughs> 그래서 강제저축을 했을 뿐인 거예요. 강제저축을 해서 남는 돈을 체크카드로 썼다. 그냥 그게 다예요. 딱히 뭐 투자나 이런 거 하지 않아도 결국에 그냥 덜 쓰는 자가 이긴다.
맞아.
<laughs> 투자는 마이너스가 날 수도 있잖아요. 주식 잘못했다가 날린 사람 많잖아요.
그럼요.
사회초년생 때.
네, 네.
<laughs> 네. 근데 그런 것보다는 그냥 오히려 단순하게 그냥 꾸준하게 저축을 했었던 게 더 많은 돈을 모을 수 있었던 노하우였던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진짜 이 단순화시키는 작업이 여러분 돈 모으는 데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전유경 강사님께서 심리급여?
네.
이런 말을 하셨단 말이에요. 아, 급여는 돈인데 뭐 심리급여 이것도 뭐예요?
이게 샤이니님에게 굉장히 필요한.
리얼리?
<laughs> 왜냐하면 프리랜서 같은 경우는 매달 수익이 다 다르게 들어오잖아요.
<laughs> 그럼요.
네, 내 급여가 한 달에 200만 원이다 정해놓고 그 200만 원 안에서만 생활비를 쓰는 거예요.
마치 그냥 200인 것처럼.
네, 네. 내 이 200 이외에는 모두 다 저축을 하는 거죠.
아.
생활비의 개념이랑 비슷한 건데 <laughs> 카드값을 만약에 매달 300을 쓰고 있다. 그럼 그 300 이외에는 전체 다 내 수입이 아니다라고 생각하고 저축을 하는 거죠.
예.
그런 분들 있어요. 300, 150, 300, 150 이런 식으로 월급이 들어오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네.
그런 분들 같은 경우 진짜 돈 관리가 안 돼요. 강제저축도 힘들어요. <laughs> 돈이 막 두 배나 차이 나게 계속 다르게 들어오니까 이런 분들이 진짜 의외로 돈을 못 모았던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이에요.
네, 네.
심리급여를 만약에 정해놨으면 내가 그냥 300이 들어오든 150이 들어오든 내 생활비, 내 심리급여는 100만 원이야 라고 생각하고 그 100만 원 이상은 모두 다 그냥 저축으로 이제 몰았어야 되는 거죠.
아. 아, 너무 좋네.
네.
그쵸. 고무줄 지출을 하는 사람들에게 진짜 도움이 되는 꿀팁이었습니다.
네.
심리급여. 이 다음 질문은요. 우리 20대 제작진분이 궁금해하신 질문인데 카드 사용에 있어서요. 굉장히 혜택이 많은 신용카드가 있고 뭐 혜택 자체는 많진 않지만 돈 자체를 아낄 수 있는 체크카드가 있단 말이죠.
네, 네.
그래서 어떤 거를 좀 위주로 써야 될까요?
저는 그냥 무조건 체크카드를 처음에는 추천드려요. 사회초년생이 처음으로 재테크를 시작해야 되겠다라고 마음을 먹었으면 적어도 2년은 체크카드를 쓰시길 추천합니다. 우선 1년 동안은 소비를 줄이는 기간. 그래서 1년 동안 체크카드를 이용해서 소비를 줄이시고 나머지 1년은 그냥 굳히는 기간.
네.
굳히는 기간으로 1년을 더 쓰셔서 2년은 체크카드를 쓰시고요. 그 나머지는 신용카드를 쓰셔도 되는데 제가 보기에는 요즘에 신용카드 혜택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네. 맞아, 자꾸 줄어들어, 혜택이.
네. 예전에는 30만 원 사용하면 2만 원 혜택 받는 건 아무것도 아니었어요. 지금은 30만 원 사용해도 10,000원 할인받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좋은 거 가지고 계신 분들은 계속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고 그 이외에는 정말 혜택이 안 좋아졌기 때문에 굳이 1, 2만 원 아끼자고 그렇게 하실 필요가 없다.
그쵸.
그냥 커피 한 잔 덜 마시는 게 낫다.
맞아. 1, 2만 원 그 혜택 보자고 30만 원을 써.
<laughs> 네. 그렇죠. 지출 통제가 이미 습관으로 자리 잡힌 사람은 신용카드 써도 돼요.
네.
네, 근데 요즘에는 혜택이 별로 좋지가 않아서 저는 굳이 꼭 써야 되나? 그런데 그런 분들이 있어요. 신용카드 써야 대출이 잘 나오지 않나요? 신용등급이 높아지지 않나요? 이런 분들이 있거든요.
예.
신용카드를 쓰면 신용등급에 좋은 영향을 끼치는 건 맞긴 맞아요. 그런데 20대 중반이 대출 받으시면 안 되죠.
그렇구나.
<laughs> 대출 받으시면 안 되고 한 30 넘어야 집 사고 하잖아요.
예, 보통 30대 돼서.
<laughs> 네, 그리고 집 살 때 신용등급이 그렇게 크게 영향을 끼치지 않아요. 이미 체크카드를 잘 사용하고 계시고 체크카드에 연결된 교통비 같은 거 연체하지 않고 계속 잘 내고 계시면 이자에 영향을 줄 만큼 떨어지지 않아요. 네, 그래서 굳이 중요하지 않다.
그렇구나. 그러니까 여러분 괜히 배보다 배꼽이 더 큰 선택 그런 거 하지 마시라는 얘기입니다.
네, 네, 그냥 체크카드 쓰시라.
사회초년생 되게 많이 보고 있습니다. 우리 월급 노하우 좀 알려주실 게 있으시다고요?
네. 얼마나 저축을 해야 되고 <laughs> 보험이나 연금 같은 거 어떻게 가입해야 되고 이런 걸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네네네.
또 딱 정답을 <laughs> 정해주길 원하시더라고요. <laughs> 얼마?
아유, 사람들이 수동적이야. 예. <laughs>
<laughs> 이제 실수령액 200만 원 받는다는 분이 계시다는 가정하에 제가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오케이.
제가 월급 200만 원을 받고 있다면 어떻게 할 것인가? 저는 무조건 월급의 50%를 저축할 겁니다.
그럼 100만 원 저축.
처음으로 저축을 할 때는 그냥 무조건 적금으로 저축을 할 거예요. 펀드나 이런 거 없이 처음에 1년은. 왜냐면 예금 같은 경우는 매달 내가 새로 가입해야 되기 때문에 의지력이 안 따라줘요.
아, 귀찮구나.
네, 의지력이 진짜 안 따라줘요.
아.
그래서 적금 1년짜리를 그냥 들어서 1년 동안 이제 돈이 계속해서 100만 원이 그냥 무조건 나가게.
오케이.
여기서 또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100만 원을 쪼개서 적금을 3개로 가입해야 되나 아니면 100만 원 통째로 하나로 가입해야 되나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무조건 그냥 100만 원으로 하나로.
통째로.
네. 왜냐하면 만약에 비상금과 예비비가 있다면 적금을 깰 일이 없어요. 적금을 깰 일이 없기 때문에 굳이 쪼개서 가입을 할 필요가 없어요. 쪼개서 가입한다는 건 갑자기 급한 일이 생겼을 때 하나라도 깨서 쓸까? 요래서 이제 <laughs> 그런 거거든요.
그렇지. 맞아. 그 여지를 남기는 거지.
<laughs> 네. 근데 오히려 갑자기 여행을 가고 싶거나 이럴 때 20만 원짜리 하나 깨고 싶단 말이에요. 자꾸 눈에 밟혀요, 저게. 깨고 싶어. <laughs> 약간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걸 완전히 방지하기 위해서 그냥 100만 원으로 한 번에 통째로 가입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 100만 원 중에서 생활비 같은 경우는 70만 원 정도, 교통비라 이런 거 전체 다 들어간 거예요.
응?
<laughs> 식비, 예, 전체 다 들어간 거.
식비, 등등등.
그리고 나서 30만 원이 남잖아요. 이제 이 30만 원 어떻게 하시냐면 나머지 20만 원은 예비비로 계속해서 저축을 하시는 거예요.
예.
예비비는 뭐냐면 나중에 소비할 돈을 미리 빼둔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왜냐면 옷 같은 경우 매달 옷을 예, 아니잖아요.
사는 게 아니니까.
내가 매달 미용비를 10만 원 해놔도 매달 쓰는 게 아니잖아요.
맞네.
그래서 저는 그거를 이제 모아서 나중에 차라리 코트 하나 딱 이렇게 사려고 20만 원씩을 계속 따로 빼두는 거예요. 20만 원 같은 경우는 파킹 통장 같은 데 넣어두시면 좋아요. 하루만 넣어도 이자 붙는 통장 있잖아요.
맞아, 맞아. 예.
그런 거에 넣어놨다가 이제 나중에 여행을 가거나 아니면 고가의 옷을 살 때 꺼내 쓰는 거죠.
아.
그렇게 20만 원 따로 관리하시고. 그러니까 사실은 생활비가 90만 원인 거예요.
그렇네. 네, 네, 네.
널널하죠. 근데 평소에는 70으로 아껴 쓰다가 이제 아껴놓은 걸로 나중에 한 번에 쓰자는 거죠. 네.
생일이거나 이럴 때.
네. 그리고 나머지 10만 원은 이제 보험이나 아니면 연금을 가입하시면 좋겠어요.
10.
보험 같은 경우는 이제 사람마다 다 가치관이 다르니까 자기가 원하는 보험을 드시면 되는데 보통 실비 정도는 많이 드시거든요.
아. 예. 예.
실비가 10만 원이면 충분합니다. 그래서 10만 원 이하도 많아요. 5만 원으로도 해결하실 수 있기 때문에 보험을 드시고 만약에 그거 이외에 조금 더 돈이 남으신다면 연금 저축 같은 거 드시면 좋아요.
네, 아, 연금저축, 맞아.
네. 제일 많이 추천하는 게 연금 펀드랑 IRP거든요.
네.
연금 펀드는 그냥 100% 펀드로 굴리는 거고 IRP는 70%는 펀드로 굴리고 30%는 예적금으로 굴리는 거거든요.
네.
근데 이제 그냥 100% 예적금으로 굴리는 것도 가능하기 때문에 IRP를 추천합니다. 왜냐면 안정형 투자인 사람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렇죠.
근데 세제 혜택이 좋기 때문에 둘 다. <laughs> 둘 다 세금을 엄청나게 돌려주기 때문에 가입하시는 게 좋아요.
여러분, 해보세요. 듣지만 마시고, 제발. <laughs> 이렇게 지금까지 돈을 잘 모으신 얘기를 하셨는데.
네. <laughs>
<laughs> 아니, 세상에. 내 집 마련 젊은 나이에 하셨어요.
네.
근데 여기에 약간의 실패 에피소드가 있다고요?
네. 제가 이제 집을 매수할 때 그때 이제 정말 마음이 급했어요.
자, 몇 년도였습니까?
정말 2016년이었습니다. <laughs> 그죠?
잘했네.
<laughs> 잘했죠?
잘했네.
<laughs> 2016년에 이제 제가 공부를 조금 해보니까 지금이 바닥이라는 확신이 있었어요. 무조건 사야 된다라는 확신이 있어서 마음이 갑자기 너무 조급했던 거예요. 그때 <laughs> 당시에 강의를 막 들었는데 급매를 사라는 거예요.
급매.
<laughs> 그래서 급매를 만나고 급매라는 사실에 아주 그냥 눈이 멀었어요.
응? 뒤집혔어?
네, 눈이 멀어가지고 아무것도 제대로 안 보고 그냥 집을 덜컥 계약을 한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집을 보고 뭐 이렇게 안 따져봤어요?
집을 볼 때 부동산에서 이 집이 한번 누수가 있었다라고 말을 해줬어요. 지금 다 고쳤고 깨끗하다. 그래서 오히려 수리를 많이 했다.
아.
누수가 있었기 때문에 수리를 했다.
아.
이런 식으로 저를 꼬신 거죠. 제가 전세 낀 걸 샀거든요. 그러고 나서 약 1년 정도가 흘렸는데 그때 가서 보니까 집이 이미 그 당시에도 누수가 되고 있었고 1년을 더 누수가 일어나고 있었으니까 집이 완전히 엉망이 되어 있었어요.
어?
그러니까 남편이 정말 그때 쓰레기집을 샀다고.
어머, 어떡해.
<laughs> 진짜 딱 들어가자마자 곰팡이 냄새가 있었던 거죠.
이게 매수하시고 나서 6개월 이내에 그런 중대 하자를 발견하면 청구할 수가 있거든요.
네, 맞아요. 네, 6개월이 딱 지났어요.
근데 그게 지났구나.
네.
아, 근데 어쨌든 수리는 다 잘 하셨어요.
집을 제대로 수리를 하자 해서 100% 셀프 인테리어를 했어요. 인테리어 업체한테 맡기면은 바닥 수리까지 해가지고 거의 2천에서 3천을 부르더라고요.
그렇죠.
네.
네.
근데 <laughs> 그렇게 하면 저희 수익률이 너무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하나하나 바닥 수리 하나, 샤시 하나,
아, 따로따로 불렀거나 전문 업자를, 아.
도배 장판 하나하나 다 조명은 저희가 다 갈고 손잡이도 저희가 다 갈고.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셀프는 아니고, 그쵸, 반셀프네.
네, 반셀프.
예, 예, 예.
네, 반셀프. 반셀프 인테리어로 전체 다 인테리어를 했죠.
아, 이만.
그래서 1,000만 원 정도 들었어요.
와, 그렇게 싹 다 하는데?
<laughs> 네, 1,000만 원 정도.
제가 저기 스카우트 하고 싶어요. 저희 건물 좀 어떻게.
<laughs>
<laughs> 누수 집에 한번 당하신 거잖아요. 그럼 나는 이제 다음에 집 살 때는 나 이런 팁을 꼭 지킬 거야. 뭐 이런 거 있으세요?
보시는 분들에게 추천하고 싶은 거는 집을 보러 가는 게 굉장히 눈치를 보게 되잖아요.
맞아요.
세입자한테 미안하기도 하고 이러면서 자꾸 빨리 보게 되고 빨리 보고 나가야 될 것 같고.
맞아요. 네.
그런데 저는 이제 이번에 <laughs> 이렇게 하고 나서 집을 적어도 2번 이상은 봐야 된다.
그럼요.
예.
낮에 한 번, 저녁에 한 번.
예. 그러니까 미안해하지 않고 그냥 무조건 <laughs> 밀고 들어가서 여러 번 봐야 된다.
맞아요.
계약하기 전에.
맞아요. 그러면 집을 살까 말까 고민인 사람들이 많아요. 특히나 신혼부부라면 더더욱 고민이 되겠죠.
그렇죠. 그렇죠.
그런 분들에게 어떻게 조언해 주시겠어요?
저는 돈이 있으면 살아. <laughs> 돈이 있으면 사는 건데 돈이 이제 요즘에 너무 집값이 서울 중위, 이제 아파트 중위값이 거의 10억이 넘었으니까 이제 부모님이 보태주시지 않는 이상 이제 매수가 쉽진 않잖아요.
맞아, 맞아요. 그쵸, 그쵸. 응?
돈이 없으신 분들이 진짜 막 저기 변두리에 있는 아파트를 막 보시면서 이거라도 살까 하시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응?
제 친구들도 그런 친구들이 있어요.
네.
그런 집은 그냥 안 사는 게 낫다. 왜냐면 지금 너무 올랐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살 수 있는 건 뭐냐면 안 오른 아파트거든요.
네, 네. 아.
그런데 이렇게 상승기에 안 올랐다면 계속 안 오른다. <laughs> 안 좋은 놈을 굳이 상승기 후반에 살 필요가 없다.
아, 끝물 잡는 거구나.
네, 제 생각에는 그런 것 같아요. 그냥 그런 건 있어요.
아.
내 집에 살고, 그리고 제가 돈을 많이 모았던 것처럼 대출을 받으면 확실히 동기부여가 돼서 열심히 돈 관리하는 건 있긴 있어요.
네네.
그런 장점은 충분히 있지만 굳이 내 직장 다닐 때 멀고 그런 것까지 감안하면서 그렇게 매수할 필요는 없지 않나라고 저는 좀 냉정하게 생각하는 편입니다.
어허? 생각해요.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20, 30대는 지금 부동산 상승기밖에 경험을 못했어요. 왜냐면 20대 지나고 나서 상승기만 본 거예요. 내 눈에 보인 건 상승기뿐이었던 거예요.
그렇네. 20대는 특히.
그런데, 네, 네. 그런데 저는 제 부모님이 하락기를 경험하셨습니다. 그래서 집을 사자마자 반토막이 된 적이 있었어요. 한 달 만에 3억이 올랐다가 바로 반토막이 났어요.
예. 그 몇 년도쯤이었는데요?
그게 2006년. 그게 12년 만에 이제 저희가 산 가격을 찾았습니다.
아, 잃어버린 12년, 잃어버린 12년.
<laughs> 네, 그 사이에 이자도 내셨고 이제 여러 가지 손해가 많으셨죠. 시간적인 손해가 엄청나잖아요. 네, 하락기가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그럼요. 어, 어.
계속 오를 거다 무조건. 근데 그 하락기가 뭐였냐면은 이제 리먼 브라더스 이런 영향도 있었던 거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결국에 세계 경제가 이제 약간 영향을 받으면 실물 경제가 다 전체적으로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집값이 떨어질 수도 있어요.
맞아. 맞아. 어, 맞아. 맞아.
0.1%라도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돈이 없다면 그냥 걱정하지 말고 언젠가 또 기회가 오겠지 하고 10년 기다리면 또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거죠.
어, 어. 맞아.
그래서 굳이 지금 내가 돈이 없는데 막 1억도 없는데 집을 사야 되겠다, 막 빌라를 사겠다.
음, 음.
절대 안 된다는 거죠.
사회 초년생 분들이 이제 전월세 많이 사신단 말이에요.
그렇죠.
특히나 전세가 좀 위험하다고 들었어요.
네, 전세 같은 경우 더 이제 사기가 많더라고요.
어. 음, 음.
왜냐하면 전세가 계약금이 크기 때문에 그래요. 이게 부동산들이 계약금을 가지고 나르는 거거든요.
맞아.
근데 월세 계약금 얼마 안 하잖아요.
음, 맞아, 맞아.
네, 보증금이 얼마 안 되니까. 그래서 전세 이제 사기가 굉장히 많은 편인데, 그래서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가장 주의할 점은 가계약금을 보낼 때 꼭 반드시 등기부 등본상에 있는 집주인 이름과 같은 계좌로 입금을 하라는 거.
음. 어, 어, 어. 음, 음, 음. 당연하죠.
당연한 건데 중개사 분들이 자기한테 입금하라고 하는 경우가 정말 많대요.
예, 예, 예. 어.
저도 몰랐어요.
아, 아, 뭔지 알아.
<laughs> 네, 그런 제보가 정말 많이 들어오더라고요.
왜 그러실까?
오히려 그렇게 얘기하셨대요.
응, 응, 응.
아직 집주인 얼굴도 안 보고 집주인한테 돈 보내는 것보다 얼굴 본 나한테 보내는 게 훨씬 안전하다.
어, 근데 왠지 혹할 것 같아.
<laughs> 그렇게 말씀을 하셨대요.
어.
그런데 여러분, 집주인한테 가계약금을 보내지 않으면 그 계약의 효력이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갑자기 그 집주인이 계약을 안 하겠다라고 하면 그냥 돈을 돌려받아야 돼요.
음,
근데 가계약금을 쓴다는 거는 내가 이거를 계약으로 이제 성립시키겠다.
어,
그래서 이 가격에 이 집을 분명하게 계약을 하겠다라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특히 상승기에는 빨리 잡아야 되는데.
예. 예, 빨리 잡아야 되니까.
어, 어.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등기부등본상에 있는 집주인 이름과 계좌 이체하는 그 입금자 명이 같은지 보셔야 됩니다.
어? 어? 와, 굉장히 단순한 건데 안 지키시는 분들이 많다.
네, 예. 이게 가계약금이니까 더 그런 것 같아요. 예.
가짜가 붙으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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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게 사실 계약금의 일부인 건데.
예, 예. 하다못해 뭐 진짜 다른 사람한테 보낼 수도 있잖아요. 계좌번호가 잘못돼서.
오, 불안해, 안 돼.
<laughs> 계좌번호 잘못돼서 다른 사람한테 보내면 돈 못 받거든요. 큰 돈인데.
그럼요.
그 부분을 가장 주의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제발 어처구니 없이 당하지 말아주세요.
네.
네, 우리 전유경 강사님 마지막으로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꼭 이 말 나 남기고 안 가면 이불킥한다 이런 거 있으신가요?
음. 아, 네. 제가 좀 자산을 불리고 나서 깨달았던 것은 부자 되는 사람은 결과적으로 포기하지 않는 사람이다. 저는 진짜 이게 진리라고 생각해요.
오,
그러니까 제가 결혼을 했을 때 같은 시작으로 했던 친구들 중에 계속 그 자리에 머물러 있는 친구들도 많아요.
네. 아, 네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포기하지 않았거든요.
네.
대출이 있었고 그리고 오피스텔에서 시작했지만 포기하지 않았어요.
어, 어,
집을 절대 살 수 있는 자산이 아니지만 어떻게 해서든 집을 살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laughs> 그런 식으로 계속 연구를 했고 어떻게 하면 조금 더 벌 수 있을까 연구를 했거든요.
어. 아,
그러니까 포기하지 않는 사람에게 결국에는 그 결과가 나중에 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포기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와, 포기하지 않는 것.
<laughs> 네.
여러분 지금 돈이 막 굉장히 적다고 에라 이생망이라고 하죠.
음. 네, 네.
이번 생망, 이생망 이런 거 안 된다는 겁니다.
네, 맞아요.
오늘 너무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습니다. 작가님 감사합니다.
네.
네, 여러분, MZ세대들의 경제적 자유를 위한 우리들의 노력은 오늘도 계속됩니다. 오늘 방송 좋으셨다면요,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아직도 구독 안 하셨다면 구독 버튼도 눌러주세요. 네, 오늘 좋은 말씀 해주신 호호양 전유경 강사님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